앞에서 끌어주고 뒤에서 밀어주며 역경과 고난을 헤쳐나간다고 하던데 저는 아내가 역경과 고난을 어디서 자꾸 물어다 주더군요. 진작 이렇게 끝냈으면 편해졌을 것을 뭐 한다고 그렇게 질질 끌었는지 알다가도 모르겠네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혼을 하게 된 사연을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일만 하며 살아서 지금 살고 있는 곳엔 마음을 터놓을 친구 하나 없어서 이곳을 찾게 되었어요. 조금 지루하실 수 있으시겠지만 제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저는 저보다 네 살 어린 여자를 만났고 결혼을 했습니다. 편의상 아내라고 지칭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내는 참 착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게는 참 지독한 사람이었어요. 저는 돈을 잘 벌어요. 한국에서 세 손가락 안에 드는 대기업에서 일을 하고 있고 연봉도 솔직히 다른 사람들에 비해 매우 여유로운 편입니다. 이십 대 때 대기업에 취직을 했던 저는 미래에 아주 여유로운 삶을 살 거라 믿어 의심치 않았죠. 물론 높은 연봉인 만큼 회사에서도 정말 소처럼 일을 해야만 했어요. 그러던 도중 삼십 대 초반에 아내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아내에게는 반하게 되었어요. 아내는 꼼꼼했고 생활력이 무척이나 좋았습니다. 절약하는 습관이 몸에 배어있는 듯한 사람이었거든요. 정말 검소한 사람이었어요. 저는 여유로운 집에서 태어나 여유로움을 누리면서 살아서 그런지 그런 아내가 대단하다고 느꼈고 멋지다고 생각했어요. 아내와 연애를 하면서 세상 물정에 대해 공부를 해나가는 기분이었습니다. 솔직히 그때까지는 저는 낭비하는 삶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였죠. 현명한 아내에게 저는 점점 더 빠졌고 우린 결국 삼 년간의 교제를 끝내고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내는 비혼주의자였습니다. 모아놓은 돈도 없다고 본인 팔자에 결혼은 사치와도 같은 것이라며 처음엔 결혼을 거부했죠. 하지만 저는 그런 것도 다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돈은 결혼하고 모아도 늦지 않았고 내가 많이 모아두었으니 그 돈으로 결혼하자며 매달렸어요. 아내는 그렇게 저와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빈손으로 오면 저희 집에서 싫어할 것이 뻔하니 제가 모아놓은 돈의 절반을 손에 쥐어주었죠. 사실상 아내는 정말 몸만 가지고 결혼을 한 것과 다름없었어요. 신혼집을 저희 부모님이 제 명의로 아파트를 사주셨고 혼수를 아내가 채웠는데 그러면서 사용한 돈이 전부 제가 모았던 돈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정말 아무런 상관이 없었어요. 저는 아내와 가정을 만들어 꾸려나가고 싶었고 현명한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행복했거든요. 그런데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남의 집 가장은 빼오는 것이 아니라는 말이요.
아내에게는 남동생과 여동생이 하나씩 있습니다. 연애할 적부터 아내도 남부럽지 않게 돈을 잘 버는 사람인데 왜 저렇게 본인에게 매정할 정도로 가혹하게 사는 것인지 이해를 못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결혼은 현실이라더니 결혼하고 나서 모든 것을 알게 되었어요. 제 아내가 처가댁의 가장이었더군요. 남동생은 경찰서를 자주 들락날락거렸고 폭력 전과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동생은 상간녀 소송을 받았더군요. 뿐만 아니라 아내의 친정집은 월세였어요. 제게 자기 팔자에 결혼은 사치라는 말을 했을 때 전 처음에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처가댁에 결혼을 허락받으러 갔을 때에도 가족끼리 만났을 때도 처가댁은 정말 평범했거든요. 장점이 많은 것도 아닌 집안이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너무 적지도 않은 딱 중간치 평균의 집안 같았습니다. 처남과 처제가 될 사람들도 하나같이 인간미가 넘쳤고요. 그런데 아내가 본인의 부모님과 동생들을 먹여 살리고 있더군요. 제가 처가댁에 대한 진실을 알게 되었을 때 들었던 한 가지 생각은 왜 이제 와서 이런 말을 해주는 거지? 결혼 전에 하지 않다가 갑자기? 이제 와서? 라는 생각뿐이었어요. 제가 정말 배신감이 느껴졌던 순간이 몇 개 있었습니다. 아내와 결혼을 하고 우리 부부 사이에 딸아이 하나가 태어났어요. 그리고 저희 집 경제권을 저는 아내에게 한치의 의심 없이 맡겼습니다. 아이가 여섯 살이 되던 해는 저희가 결혼을 한 지 팔 년 차가 되던 해였습니다. 아이도 제법 크기도 했고 저희가 살던 동네는 교육열이 그리 높은 동네가 아니었기 때문에 딸아이의 미래를 위해 그동안 모아놓은 돈으로 이사를 가자고 의견을 냈어요. 그런데 아내는 제 의견에 시큰둥한 반응을 보이더군요. 좀 의아하다는 생각만 하고 넘겼습니다. 아내의 의견과 달리 저는 아이 교육을 위해 이사를 가야 된다고 제 의견을 밀어붙였습니다. 제가 계속 논리적인 이유를 들어가며 이사를 주장하니 아내는 그제서야 결혼 팔 년 만에 제게 진실을 털어놓더군요. 아주 기가 막혀서 그래서 오히려 더욱더 믿겨지지 않는 불편한 진실들을 말이에요. 저는 처음에 아내의 고백을 들으면서 장난치지 말라고 몇 번이나 말을 했는지 셀 수가 없어요. 아내를 믿었기에 경제권을 맡겼던 것인데 그동안 몇 억은 우습게 모았을 줄 알았는데 몇 억은커녕 빚으로만 이억이 있더군요. 통장은 이미 마이너스 통장이었고요. 그나마 저희가 살고 있었던 아파트가 저희 부모님이 제 명의로 물려주셨던 거라서 아파트만 처분하지 못했지 다른 것들은 담보로 잡고 대출을 받고 진짜 돈이란 돈은 싹싹 긁어서 친정에다 퍼부으며 살았더군요.
그렇게 싹싹 긁은 우리 가정의 재산으로 처남의 폭력 사태로 인한 합의금만 일억이 나갔습니다. 이 정도면 말 다 했죠? 그리고 처제 상간녀 소송을 받은 위자료 또한 아내가 내주었더군요. 제 월급을 모은 돈으로 말이에요. 그 돈으로 처가댁을 도운 건데 그렇게 답도 없는 집안을 도울 바에야 밑빠진 독에 물을 채우는 것이 훨씬 쉬울 겁니다. 처가댁에서 손을 벌리고 벌렸는데 점점 요구하는 돈이 많아졌어요. 나중에는 저희가 모은 돈으로도 어떻게 해결이 되지 않아서 담보로 잡아 대출을 받고 카드로 돌려막기를 했던 거였고, 진짜 그 와중에 제가 가장 화가 났던 것은 사채를 끌어다 썼더군요. 그것도 삼천만 원이나 말이에요. 사채의 무서움을 몰랐던 건지 머리를 달고 사는 사람이면서 생각이란 걸 하고 살지 않았던 건지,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사채 빚은 정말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제가 이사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다면 팔 년 차가 아니라 십팔 년 차에 이 진실들을 알았겠죠. 왜 하루라도 일찍 더 말을 하지 않았는지, 왜 아내를 온 마음으로 믿고 맡겼던 것인지 시간을 돌리고 싶었고 믿겨지지가 않았습니다. 이제 은행권에서 대출이 더는 되지 않아서 사채를 썼다는데 이미 이자가 원금을 초과한 상태였죠. 사람이 정말 화가 나고 감당할 수 없는 진실을 알게 되면 불같이 화를 내지 못하더라고요. 차마 믿어지지가 않아서 그저 멍한 상태가 되더군요. 거기서 끝이면 다행이죠. 연애한 기간과 결혼한 기간을 합치면 십 년이 넘는 세월인데 그 세월 동안 아내는 제게 월급도 숨겼어요. 만약에 아내가 월급으로 오백만 원을 받는다고 하면 제게 백오십만 원을 줄여서 얘기를 했더라고요. 그리고 백오십만 원은 친정에다가 보냈고요. 이제서야 제가 이사를 운운하고 있자니 모든 것이 들킬 것이 뻔해서 그런지 술술 자백하더군요. 모아놓은 돈이 있어도 모자랄 판국에 가진 재산 하나 없고 빚만 잔뜩 있으니 제 입장에서는 딱 미치고 팔짝 뛸 것만 같은 심정이었습니다. 친정에서 대체 무슨 난리를 쳤기에 그렇게 많은 돈을 퍼다 주고 있었냐고 윽박을 지르니 아내는 움찔하는 기색을 보이더니 변명을 하더라고요. 장인어른이 아내에게 사업자금을 달라고 했답니다. 사업 미천으로 들어갈 돈을 부탁했대요. 그런데 사업도 망해서 친정에 막대한 빚이 생겼고 그걸 아내가 갚아나가는 중이라지 뭡니까? 그걸 왜 제가 개고생해서 번 돈으로 갚아야 합니까? 진짜 지금 다시 그 상황을 회상해도 어이가 없네요.
저는 그 모든 고백을 들으면서 제대로 똑바로 말을 하라고 했어요. 마지막 기회라고 하면서 말이에요. 아내는 그렇게 모든 것을 고백했다고 하면서 무릎을 꿇고 싹싹 빌면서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게 그래도 자신을 낳아주고 길러준 부모고 피로 이어진 동생들인데 울면서 도와달라고 매달리는데 외면을 할 수 없었다고 미안하다면서 엉엉 우는 겁니다. 울어야 할 사람은 전데 말이에요. 저는 꼴도 보기 싫으니 당장 집에서 나가라 했습니다. 저 살면서 아내에게 손 한 번 올린 적 없고 언성 한 번 높인 적 없어요. 그래서 아내는 제가 만만해져서 그렇게 작정하고 속였던 걸까요? 제가 욕을 하며 소리를 빽 지르니 아내가 주춤주춤하며 겁을 먹은 듯한 태도를 취하고 무서우니까 자기한테 그러지 말라는데 그 모든 행동들도 아내가 의도한 행동처럼 보이고 진짜 그렇게 가증스러울 수도 없고 역겨울 수도 없더군요. 막무가내로 아내를 쫓아냈습니다. 아내에게 집에 허락 없이 들어오면 가만두지 않겠다고 으르렁거리니까 찍소리 못하고 나가더군요. 딸아이가 곤히 자고 있었기에 망정이지 진짜 못 볼 꼴을 보여줄 뻔한 거였죠. 저는 몇 날 며칠 고민에 빠졌습니다. 이혼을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를 말이에요. 저는 결국 엄마를 찾는 딸아이의 모습을 보고 이번 한 번은 용서하기로 했어요. 경제권은 제가 다시 제 쪽으로 돌리는 것은 당연했죠. 제게는 너무 지독한 여자였지만 제 아이에게는 세상에서 제일 좋은 엄마였으니까요. 돈이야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것이고 정 상황이 힘들어지면 저희 부모님께 조금 기대어도 될 테고 그렇게 합리화를 하면서 아내를 집으로 다시 불러들였습니다. 아내에게 말했어요. 지금 내가 알고 있는 선까지가 마지노선인데 지금 기회 줄 때 숨겨둔 진실이 더 있으면 지금 얘기를 하라고. 이번이 정말 마지막 기회인 거라고요. 그리고 이 시간 이후로 내가 모르고 있는 사실이 하나라도 밝혀진다면 그땐 협의이혼도 못할 줄 알라고 바로 소송으로 들어가겠다고 으르렁거렸죠. 아내를 사랑해서 용서한 것이 아니라고, 용서한 적 없다고. 다만 우리 딸아이가 당신을 따르니 내가 딸 얼굴을 봐서 정말 딸 하나를 위해서 이번은 참겠다고 말이에요. 아내는 고맙다고 하면서 더는 제게 숨기는 비밀이 없다고 했죠. 그래요. 저는 바보같이 그 말을 또 철썩 믿은 것입니다. 아내는 제게 모든 빚을 얘기한 것은 맞아요. 하지만 액수를 속였더군요. 사채로 빌린 돈은 오천만 원이었고 이미 저희에게는 육억에 달하는 빚이 있었습니다. 처가댁도 진짜 진상이죠. 염치가 없어도 정도껏 없어야지 뭐 하자는 겁니까? 남의 집 가장은 빼오는 것이 아니라고 하던데 그 말이 딱 맞는 말이더군요.
제가 진짜 얼마나 만만했던 걸까요? 아니면 저희 집안이 무시를 당했던 걸까요? 대체 언제까지 속일 수 있을 줄 알았을까요? 아, 진짜 여전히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이에요. 제 아내는 착한 사람이었어요. 착한 딸이었고 착한 누나였고 착한 언니였죠. 그리고 그렇게 착한 만큼 제게는 아주 지독한 사람이었습니다. 일단 급한 대로 사채 빚을 틀어막았어요. 그리고 이혼 소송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내가 제게 십 년에 가까운 세월 동안 월급을 속였던 점과 남편인 저 모르게 누구와도 상의 없이 경제적인 어려움을 가져온 점, 그리고 저 모르게 빚을 만들어 온 점들을 근거로 삼아서 이혼 소송을 걸었습니다. 아내는 제게 추하게 매달렸어요. 저 없이 어떻게 살아야 되겠냐면서 말이에요. 진짜 이렇게 살게 만든 사람이 누군데 저를 매정한 놈 취급을 하는데 어찌나 기가 막히던지. 물론 딸아이의 양육권도 제가 가져왔습니다. 그런 덜 떨어진 여자한테 아이의 교육을 어떻게 믿고 맡길 수 있겠어요. 저는 딸아이를 저희 본가에다가 데려다 줬고 그렇게 이혼을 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나중엔 아내가 본인의 친정 식구들까지 동원해서 제게 매달리더군요. 하긴 처가댁에서 저는 황금알을 낳는 거위와도 마찬가지인 존재였을 테니 간절했겠죠. 간절했고 말고요. 진짜 짧지 않은 세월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렇게 비참하고 화가 나는 경우는 처음이었습니다. 이혼 전문 변호사님도 혀를 내두를 정도라고 입을 해하고 벌리시더라고요. 그동안 가정에 무심했던 것이라고 하면 할 말은 없지만 저는 아내를 믿고 맡긴 죄밖에 없는데 제 신뢰와 믿음을 그렇게 악용한 아내에게 정말 보복하고 싶었습니다. 당연히 이혼 소송에서는 제가 승소를 했고 아주 어렵게 모든 빚을 아내 명의로 넘겨버렸습니다. 사실 부부였기 때문에 보통 아내가 남편 몰래 대출을 받아 빚을 만들어도 함께 갚아나가야 하는 경우가 대다수라고 하더라고요. 아내가 개인적인 사유로 예를 들면 사치 이런 이유로 만든 것이 아니라면요. 전 아주 어렵게 빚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었고 이혼에도 승소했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사건의 전말을 알고 뒷목을 잡으셨습니다. 이 일을 어찌해야 되는 것이냐고 하시면서 말이에요. 저희 부모님도 화가 나서 눈이 돌아갔고 진짜 몇 번 개싸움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정말 더는 살아갈 의욕이 나지 않을 정도였다고 하면 어느 정도인지 짐작이 가시려나요? 처가댁이 잘 살고 못 살고를 떠나서 그렇게 오랜 기간 동안 제게 모든 것을 숨긴 그 여자가 너무나도 혐오스럽고 온몸에 소름이 끼칠 정도로 무섭고 음습하게 느껴졌습니다.
처가댁은 저와의 이혼을 어떻게든 무마하기 위해 애를 썼지만 소용은 없었습니다. 그렇게 이혼에 성공했고 아이의 양육권도 제게 떨어졌어요. 정말 면접 교섭권까지 박탈하고 싶었는데 법적으로는 아무래도 조금 힘들더군요. 그 이후 제가 정말 더 짜증이 치솟고 화가 났던 이유는 아내는 이혼 소송에 패한 이후 제게 재산분할 소송을 걸었단 것입니다. 정말 제게 일말의 미안함과 죄책감을 가졌다면 그러면 안 되는 것 아닌가요? 살다 살다 무슨 이런 여자를 믿고 맡겼던 것인지 저 스스로가 너무 싫었습니다. 뭐 아내가 유책 배우자였기에 패소했습니다. 저를 담당하신 변호사님께서도 진짜 독하다고 혀를 내두르더군요. 저는 아내의 심리가 궁금했어요. 대체 무슨 배짱으로 저한테 재산분할을 소송한 것인지 그 정신 상태가 궁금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연락을 해서 물었어요. 제정신이냐고, 제발 사람 좀 그만 괴롭히라고 하면서요. 그런데 미안하고 죄스럽답니다. 저와 딸아이의 얼굴을 볼 낯이 없다고, 정말 면목이 없다고 울어요. 그러는 사람이 구질구질하게 이렇게까지 사람을 괴롭히냐 물으니까 그래도 자신에게 금전적인 도움을 조금만 줄 수 없냐고 하더군요. 정말 빚을 갚아가는데 이자를 내는 것도 벅찬 상태라고 한 번만 도와달라고, 진짜 이번에 도움받으면 죽을 때까지 제 눈앞에 나타나지 않겠다고 하더군요. 제가 진짜 너무너무 그 집안에 정이 떨어지는 이유가 뭐냐면 빚을 만들어 놓은 사람들은 처가댁의 식구들인데 그 빚을 갚겠다고 동분서주하는 사람은 제 아내였기 때문이에요. 저는 제게 그렇게 말을 하며 매달리는 아내에게 쏘아붙였어요. 너 양심 좀 있어라. 그래, 네 가족은 네 말 맞다나 피를 이은 혈연이라 네가 케어한다 하자. 막말로 내가 너희 집안과 무슨 관계가 있냐? 이제 너랑 나랑도 쫑난 관계야. 돈이 없으면 쓰지 못하게 하고 돈이 모자라면 일을 시키라고, 이 멍청한 여자야. 괜히 겨우 불지옥 벗어난 애먼 사람한테 구질구질하게 도와달라고 매달리지 말고 네 그 잘난 동생들이랑 너희 부모 일을 시키라고. 아내는 본인과 십 년 넘게 한 정이 있는데 어떻게 제게 그렇게 매몰찰 수 있냐고 화를 내는데 진짜 화가 너무 나면 어이가 없어서 헛웃음이 나온다는데 제가 딱 그렇게 되더라고요. 중간에 아이가 엮여 있어 정말 마음 같아서는 전화도 받고 싶지 않고 그런데 자꾸 아이 핑계를 대며 연락을 해오니 정말 사람 기가 빨리는 듯합니다.
전 그렇게 힘들게 이혼한 이후 부모님 집에 들어가서 살고 있어요. 저희 가족이 살았던 아파트는 처분했고요. 사람 속은 아무도 모른다던데 저는 정말 이젠 여자를 믿을 수가 없게 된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항상 경계하는 버릇을 가지세요. 저는 제가 일 년이라도 빠르게 알았다면 결과가 바뀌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합니다. 더는 사람을 믿지 못하게 된 자신도 많이 싫어지고요. 정말 딸 자식 얼굴 하나 바라보면서 힘든 시간을 꾸역꾸역 버티며 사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저는 항상 확인하고 검토하는 사람으로 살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아무리 배우자라도 철석같이 믿고 살진 마세요. 사람이 돈에 눈이 돌아간다고 하던데 딱 그 꼴 난 거죠 뭐. 여기까지가 제 이야기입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제가 딸아이를 온전히 잘 기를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 가정엔 항상 평화가 가득하시길 바라며 이만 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